오터치 오감발달1 부록 소개. 안녕하세요. 지금부터 2019년 오터치 오감발달1 부록과 선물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터치 그림판. 오터치 친구들, 오늘은 어떤 친구 만났을까? 수업 속에서 만났던 친구들을 그림판에서 찾아봐요. 꿈틀꿈틀 애벌레 먹이 찾아요. 꿈틀꿈틀 애벌레 나뭇잎 먹어요. 애벌레 어디 있을까요? 아하, 여기 있네. 찾았다. 뒷면은 자동차 놀이판. 부릉부릉 부릉부릉 나는 자동차. 재밌는 자동차 놀이 출발! 작업카드 곰돌이 원숭이 부채. 오늘은 곰돌이와 원숭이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어그적 어그적 원숭이, 쿵쿵쿵쿵 곰돌이, 꽈당! 친구야 미안해, 친구야 괜찮아, 사랑해. 작업카드 애벌레와 과일. 꿈틀꿈틀 애벌레 놀이 작업카드. 사과, 오렌지, 포도, 나뭇잎 카드를 뜯어 준비해주세요. 애벌레 1, 2 두 마리를 뜯어 테이프로 마무리하고 머리를 위로 접어 올려주세요. 와, 애벌레 완성! 그럼 이렇게 놀아볼까요? 꿈틀꿈틀 애벌레 먹이 찾아요. 냠냠냠냠냠냠 오렌지 먹어요. 작업카드 자동차. 자동차 만들기 작업카드. 접는 선을 따라 차례차례로 접어요. 앞면, 뒷면을 접어 끼우면 우와, 자동차가 완성! 부릉부릉 부릉부릉 나는 자동차. 부릉부릉! 자동차 가지고 신나게 놀아보세요. 카메라형 단어카드. 찰칵! 찰칵! 어떤 사진이 찍혔을까? 우와, 꽃이다! 어떤 사진이 숨어있나 단어카드에서 찾아보세요. 봄 토들 선물. 개구리 풍선, 나비 풍선. 개구리 풍선에 빨대를 쑥 후후 불어주세요. 다 불고 빨대를 빼면 끝! 와, 개구리다. 나비에 빨대를 넣어 후! 다 불고 고무줄을 끼우면 나비 완성! 나비가 만들어지면 룰루처럼 등에 나비를 메고 나비처럼 날아가 볼게요. 오감발달1 양육코칭북. 우리 아이의 발달 단계가 궁금하시죠? 언어 발달, 인지 발달, 사회정서 발달, 신체 발달의 중요성과 특징, 놀이들을 안내해드립니다. 꼭 참고해주세요. 발달 체크리스트. 표준 보육과정에 따른 개월별 발달 체크리스트입니다. 기본생활, 신체 운동, 사회관계, 예술 경험, 의사소통, 각 영역의 발달을 체크하여 우리 아이의 강점을 꼭 찾아주세요. 오터치 코칭 교육 안내. 오터치 코칭 교육 안내. 교육 목표. 부모에게는 양육의 기술을, 자녀에게는 우정의 기술을 안내합니다. 교육 내용. 보고 알면 사랑하게 된다 입니다. 교육 방법, 코칭 대화법으로 경청, 공감, 인정, 질문, 표현을 돕도록 합니다. 집에서도 잊지 마세요. 우리 엄마 화이팅! 노래 가사집과 QR 쿠폰 사용법. 노래 가사집과 음원, 영상 쿠폰입니다. 쿠폰에 있는 사용법을 잘 읽어보시고 그대로 따라해볼까요? 휴대폰에서 어플을 다운로드하세요. 회원가입을 하신 후 로그인을 하고 오른쪽 위에 있는 QR 쿠폰 등록을 클릭하신 다음 QR 스캔을 합니다. 이제 바로 영상을 보고 노래도 들으실 수 있습니다.